아빠 안녕.
잘들 자.
응?
좋은 꿈들 꾸고.
근데 완전 웃겼다. 안 돼.
최고의 신랑감을 찾아라. 최고의 신랑감을 찾아라는 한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는 이야기입니다. 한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기는 섞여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사물의 색이나 모양, 크기 등 한 가지 기준에 따라 분류하는 것입니다. 이 책은 아빠 두더지가 딸의 신랑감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두더지 아빠와 딸이 최고의 신랑감을 골라내기 위해 하나씩 기준을 제시합니다. 키에 따라, 몸 색깔에 따라 신랑 후보들을 나눈 과정을 통해 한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기를 쉽게 배우게 될 것입니다. 두더지 한 마리가 벽에 무언가를 붙이고 있어요. 예쁜 딸의 신랑감을 찾습니다. 아빠 두더지는 옆에서 지켜보고 있고요. 바로 딸의 신랑감을 찾는 광고였군요. 광고를 본 동물들은 하나 둘씩 두더지네 집으로 몰려들었어요. 우리 예쁜 공주야, 어떤 신랑감이 좋니? 키가 너무 큰 건 싫어요. 저기 있는 돌부처보다 작았으면 좋겠어요. 돌부처보다 작은 신랑감들만 남으시오. 그런데 막상 돌부처보다 작은 쥐와 닭을 보자 딸은 못마땅한 표정이었어요. 너무 작고 힘이 없어서 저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아요. 아빠 두더지는 하는 수 없이 신랑감들을 모두 돌려보냈지요. 다음 날에도 신랑감들이 찾아왔어요. 아빠는 어떤 신랑감이 좋으세요? 뭐니 뭐니 해도 몸 색깔이 진해야 남자답지. 몸 색깔이 진한 신랑감들만 남게 되었어요. 이번에도 딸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죠. 멧돼지와 흑곰은 너무 까맣고 무서워요. 그 말을 듣고 신랑감들은 투덜대며 돌아갔어요. 신랑감을 몽땅 돌려보냈다는 소문이 돌자 찾아오는 동물들도 점점 줄었어요. 다음 날 찾아온 신랑감은 고슴도치와 두더지 딱 둘뿐이었죠.
딸아, 둘 중 어느 쪽이 더 좋으냐? 털이 보들보들했으면 좋겠어요. 아빠 두더지는 먼저 고슴도치에게 다가갔어요. 고슴도치의 등에 손을 대는 순간 아야! 그만 뾰족뾰족 가시에 찔리고 말았어요. 에이, 자네는 탈락이야! 두 신랑감 중에 부드러운 털을 가진 것은 바로 두더지였어요. 딸은 두더지 신랑감에게 다가가서 말했어요. 당신의 부드럽고 반짝이는 털에 반했어요. 나와 결혼해 줄래요? 난 당신과 결혼하지 않겠어요. 두더지 신랑감의 말에 딸은 깜짝 놀랐어요. 당신은 생각보다 무척 까다롭군요. 나는 까다로운 신부감만큼은 정말 싫거든요. 그러고는 괴나리 보찜을 메고 길을 떠났어요. 딸은 이것저것 따진 것을 후회하며 엉엉 울었어요. 한 가지 기준으로 분류해보아요! 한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기는 섞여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하나의 기준에 따라 나누는 활동입니다. 아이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정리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 종류의 장난감 가운데 자동차 모양으로 된 장난감끼리 모아 놓는 것도 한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대개 사물의 색이나 모양, 크기처럼 눈에 띄는 한 가지 기준을 가지고 분류를 시작하지요. 분류하기는 비슷한 것끼리 집합을 만드는 활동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책꽂이에 있는 책들은 책이라는 한 가지 기준에 따라 책이 아닌 다른 물건들과 구분해서 모아놓은 것입니다. 이렇게 분류된 물건들이 책이라는 집합을 이루지요. 생활 속에서 아이와 물건을 정리할 때마다 하나의 기준을 세워 물건들을 분류하도록 이끌어주세요. 빨래 바구니에 담긴 옷을 검은색과 검은색이 아닌 것으로 분류하거나 장바구니에 담긴 물건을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으로 분류하는 것도 좋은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신랑감을 찾아요! 아빠 두더지는 딸에게 최고의 신랑감을 찾아주기 위해 하나의 기준을 정해서 분류했어요. 어떤 기준으로 분류했는지 살펴보아요. 처음에는 키로 분류했어요. 돌부처보다 작은 신랑감과 돌부처보다 큰 신랑감으로 나누었지요. 그 다음에는 몸 색깔로 분류했어요. 몸 색깔이 진한 신랑감과 진하지 않은 신랑감으로 나누었지요.
옷과 신발을 가지고 분류해 보아요. 여러 가지 종류의 옷을 꺼내서 섞어 놓아요. 위에 입는 옷이라는 기준으로 분류해 보아요. 위에 입는 옷 모양과 그림 딱지를 붙여보아요. 엄마와 함께 공원에서 달리기를 하려고 해요. 내가 달리기를 할 때 신을 만한 신발을 기준으로 분류해 보아요. 달리기 할 때 신을 운동화 모양 그림 딱지를 붙여보아요. 앞에서 분류한 옷에 운동화를 신고 달리기를 해요. 최고의 신랑감을 찾아라로 만나는 한 가지 분류 개념놀이. 한 가지 분류는 같은 성질을 가진 것끼리 나누어 놓은 것을 말한단다. 넌 어떤 신랑감을 원하니?
돌부처보다 작았으면 좋겠어요. 우린 돌부처보다 작아.
우린 돌부처보다 커서 안 되겠군.
쥐와 닭은 너무 작고 힘이 없어서 싫어요.
가벼우면 안 잡아먹지. 가벼우면 안 잡아먹지는 한 사물의 무게와 양을 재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에게 개구리가 클까 토끼가 클까? 라고 물으면 토끼가 더 크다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사물의 속성상 무게를 비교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책은 배고픈 동물들이 과일이 많은 강 건너편으로 가기 위해 차례로 악어의 등에 올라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 과정에서 사물의 무게는 무겁다, 가볍다로 표현하고 양은 많다, 적다로 표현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먹을 게 조금밖에 안 남았어.
그래, 너무 적어.
강 건너편에는 먹을 게 저렇게나 많은데.
동물들이 말했어요. 그때 토끼가 앞장서며 말했어요.
내가 먼저 강을 건너가 볼게. 악어야, 악어야, 강을 좀 건네주렴.
그러지. 대신 무거우면 잡아먹고 가벼우면 안 잡아먹을 테야.
아니, 아니, 나는 가벼워.
토끼가 악어 등에 폴짝. 정말 가볍군. 한 입에 쑥 들어오겠어. 강을 건너던 악어가 바위 뒤에서 갑자기 입을 쩍 토끼를 물끄 삼켜버렸어.
이번에는 고슴도치가 종종 나섰어. 악어야, 악어야, 강을 좀 건네주렴. 그러지. 대신 무거우면 잡아먹고 가벼우면 안 잡아먹을 테야. 아니, 아니, 나는 가벼워. 고슴도치가 악어 등에 폴짝. 고슴도치도 가볍군. 가시만 조심하면 한 입에 쑥 들어오겠어. 강을 건너던 거짓말쟁이 악어는 이번에도 바위 뒤에서 입을 쩍 고슴도치를 울컥 삼켜버렸어. 여우와 생쥐도 악어밥이 되고 말았지. 이번에는 뚱보 고릴라가 나섰어. 고릴라는 악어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 악어야, 악어야, 강을 좀 건네주렴. 그러지. 대신 무거우면 잡아먹고 가벼우면 안 잡아먹을 테야. 이 거짓말쟁이야. 어디 한번 잡아먹어 보시지. 그러더니 악어 등에 풀쩍 뛰어 올랐어. 고릴라를 등에 태우고 가던 악어는 물속에 잠겨 허우적거렸어. 어프, 어프, 정말 무겁다, 무거워. 악어는 고릴라를 잡아먹기는커녕 얼른 강 건너에 내려놓고 싶은 마음뿐이었지. 고릴라는 강 건너에 도착하자마자 악어 꼬리를 잡고 탈탈탈 털었지 뭐야. 그랬더니 악어 뱃속에서 동물들이 와르르 쏟아져 나왔어. 강 건너에는 먹을 게 정말 많았어. 몇 날 며칠을 먹고도 남을 만큼. 거짓말쟁이 악어 덕분에 모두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어. 한 사물의 무게와 양을 재어보아요! 생쥐가 무거울까 호랑이가 무거울까? 라고 물으면 아이들은 호랑이가 더 무겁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호랑이의 몸집이 더 크기 때문이지요. 이처럼 무게란 크기와 어느 정도 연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크다고 해서 반드시 무거운 것만은 아니지요. 같은 크기의 돌멩이와 솜뭉치가 있다면 둘 중에 더 무거운 쪽은 돌멩이인 것처럼요. 아이가 사물의 무게를 비교하는 과정에서 사물의 속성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이들은 크기 비교는 잘 하는 반면 무게를 비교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무게에 대한 감각을 키우려면 아이가 직접 물건을 들어보고 비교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크기가 같은 고무공과 사과를 들어보고 어느 것이 무겁고 가벼운지 말하는 것도 좋은 훈련이 되지요. 사물의 양은 많다 적다로 표현합니다.
양을 비교하려면 비교하는 사물의 수를 대강이라도 알아야겠지요. 따라서 사물의 양은 수와도 관계가 있다는 점을 가르쳐 주세요. 동물들은 먹이를 찾아 강을 건넜어요. 토끼와 고릴라 중 무거운 동물은 고릴라예요. 먹을 것이 많은 쪽은 강 건너편이에요. 함께 해보아요. 어느 쪽이 무거운가요? 무거운 쪽에 알맞은 동물 그림 딱지를 붙여보아요. 어느 쪽이 가벼운가요? 가벼운 쪽에 알맞은 동물 모양 그림 딱지를 붙여보아요. 철이와 준이가 공담기 놀이를 해요. 바구니 밖에 있는 공을 자기 바구니에 많이 담는 친구가 이기는 거예요. 철이가 이겼어요. 철이의 바구니에 알맞은 그림 딱지를 붙여보아요. 이번에는 준이가 이겼어요. 준이의 바구니에 알맞은 그림 딱지를 붙여보아요. 가벼우면 안 잡아먹지로 만나는 한 사물 재기 개념놀이! 사물의
사물의 양을 말할 때는 많다 적다라고 말하는 거야. 열매가 적다, 열매가 많다.
그리고 사물의 무게를 말할 때는 무겁다, 가볍다라고 말하지. 토끼는 가볍다, 고릴라는 무겁다. 나도, 나도. 나도, 나도는 두 사물의 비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두 사물의 크기, 길이, 높이를 비교하려면 먼저 비교에 필요한 언어를 알아야 합니다. 콜리는 오빠가 가지고 있는 것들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의 크기, 길이, 높이를 비교하면서 부러워합니다. 이때 정확한 비교 개념을 익히기 위해 크기를 비교할 때는 크다, 작다, 길이를 비교할 때는 길다, 짧다, 높이를 비교할 때는 높다, 낮다로 표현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빠가 자동차랑 줄넘기를 사왔어요. 오빠는 몸집이 크니까 큰 자동차, 콜리는 몸집이 작으니까 작은 자동차. 오빠는 키가 크니까 긴 줄넘기, 콜리는 키가 작으니까 짧은 줄넘기.
으앙, 나도 큰 자동차, 긴 줄넘기를 갖고 싶단 말이야.
그것 봐, 콜린. 너한테는 너무 크고 너무 길잖아.
콜린은 부러운 듯 오빠를 바라보았어요. 콜린, 이제 잘 시간이야. 높이 있는 스위치는 오빠가 끄고 낮게 있는 꼬마 전등은 콜린이 켜.
높이 있는 스위치 내가 끌래.
그것 봐. 너한테는 너무 높잖아. 오빠는 높이 있는 스위치를 딸깍, 콜린은 낮게 있는 꼬마 전등을 딸깍.
엄마, 나도 큰 자동차 갖고 싶어요. 긴 줄넘기도 갖고 싶고 높이 있는 스위치도 끄고 싶어요.
네가 자라서 오빠처럼 커지면 큰 자동차, 긴 줄넘기 다 줄게. 밥 많이 먹고 잠을 잘 자면 금방 쑥쑥 자랄 거야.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지? 두 사물 비교를 알아보아요. 두 사물의 크기, 길이, 높이를 비교하려면 비교에 필요한 언어를 알아야 합니다. 아이들은 보통 크다, 작다라는 말로 대부분의 사물을 비교하지요. 정확한 비교 개념을 익히기 위해 길이를 비교할 때는 길다, 짧다, 높이를 비교할 때는 높다, 낮다라고 말하도록 이끌어주세요. 아이와 함께 종류는 같지만 길이, 크기, 길이, 높이가 다른 두 사물을 주변에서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엄마의 손거울과 현관에 걸린 거울 중에 어느 것이 크고 작은지 비교하거나 튀김용 젓가락과 아이의 젓가락 중에 어느 것이 길고 짧은지 비교하는 것도 좋은 활동이 됩니다. 비교할 때는 가급적이면 두 사물을 나란히 놓아주세요. 특히 길이와 높이를 비교할 때는 두 사물의 한쪽 끝을 잘 맞추어 기준점이 같아지도록 신경 써주세요. 콜린과 오빠를 살펴보아요. 오빠는 큰 자동차를, 콜린은 작은 자동차를 가졌어요. 오빠는 긴 줄넘기를, 콜린은 짧은 줄넘기를 가졌어요. 오빠는 높이 있는 스위치를 끄고 콜린은 낮게 있는 꼬마 전등을 켰어요. 함께 해보아요! 엄마와 함께 동네 산책을 나가요. 주위에 보이는 여러 가지 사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아요. 큰 길에 두 종류의 차가 지나가요. 버스와 승용차 중에 어느 것이 큰가요? 사람들이 강아지를 산책시키고 있어요. 알맞은 그림 딱지를 붙이고 어느 강아지의 목줄이 길고 짧은지 이야기해 보아요. 공원에 가면 나무들을 볼 수 있어요. 나무 모양 그림 딱지를 붙이고 어떤 나무가 높고 낮은지 이야기해 보아요.
나도 나도로 만나는 두 사물 비교 개념놀이. 두 사물을 비교할 때는 여러 가지로 표현해. 크기를 비교할 때는 크다 작다, 길이를 비교할 때는 길다 짧다라고 말하지. 저도 알아요. 높이를 비교할 때는 높다 낮다라고 말하지요.
후후, 이제는 나도 알아요.